안녕하세요. 후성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후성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6,890원으로 마이너스 2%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긴 윗꼬리를 과거에 남기면서 이러한 하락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주주님들이 불안하고 무서우실 건데 저 주남이가 주주님들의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게 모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후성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하락의 과정부터 빠르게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죠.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빠르게 한눈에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확인해 보면 후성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매수해 보시면요, 삼성, 키움, LS, NH처럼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이 과정에서 개인들이 빠져나갔다라는 그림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해 보시면 신한, KB, 대신, 미래에셋, 하나, 한투처럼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이 과정에서 또 개인들이 빠져나갔다라고 우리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매매 동향으로 알 수 있는 포인트가 바로 개인들의 수급 교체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 과정에서 매도의 물량이 더 많다라는 것은 대부분 손절로 떠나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지금 이 타이밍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주주님들의 계좌 인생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 손실로 결정될 건지 수익으로 결정될 건지 앞으로의 대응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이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이 윗꼬리가 길게 남기는 차트들이 분명하게 발생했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압박이 돼서 매도를 누르신다라는 겁니다. 왜요? 이러한 하락이 연이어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고점이 낮춰지는 것처럼 보이고 주가가 떨어지는 것 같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매도를 누르시는데, 저 주남이가 딱 말씀드리면 주주님들 지금 후성의 차트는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차트에 나타나는 이러한 긴 윗꼬리와 밑꼬리가 같이 남기는 캔들이 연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하게 수급은 존재한다 라는 거거든요. 수급의 교체가 빠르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차익 실현과 손절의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포인트는 밑꼬리를 길게 남기는 포인트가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일단 6,750원 이 위쪽으로는 무조건적으로 지켜줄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이 밑구간까지는 내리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개인들의 심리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앞으로 후성에서 수익을 벌어가고 싶으시려면요, 우리가 어제와 그제 그리고 후성의 차트만 보아도 아는 거, 즉 변동성만 활용한다면 우리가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을 너무나 잘 활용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 외인과 기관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들의 움직임을 생각해 본다라고 했을 때요, 주주님들, 이들은 단기적인 성향이 심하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주주님들, 이러한 상승의 차트 속에서 하락의 차트 속에서 분명하게 등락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이 외인과 기관의 특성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항상 저점에 매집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하는 적극적인 매매로 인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후성의 차트에서 분명하게 윗꼬리와 밑꼬리 그리고 긴 윗꼬리까지 나타나는 몸통 채운 캔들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우리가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손실을 볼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변동성을 활용한다면 어때요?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수익을 벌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주주님들이 예전처럼 무작정 사놓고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는 매매 하시면 무조건적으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고, 이제는 똑똑하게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똑똑하게 매매를 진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즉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을 알고 이들과 같은 변동성을 활용한 매매로 이들과 같은 수익성을 가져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사실 저 주남이 소통방에 들어오신 주주분들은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한 적극적인 매매로 인해서요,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성 주주님들도 앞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후성에 대한 변동성, 즉 등락을 무조건적으로 활용하셔야 된다 라고 거듭 말씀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이러한 등락, 즉 변동성만 활용한 매매만 잘하시잖아요. 그러면 계좌가요, 남들 3%, 5% 벌 때요, 주주님들은 10%, 15% 벌어갈 수 있습니다. 또 남들이 20% 벌어가면요, 주주님들은 100%, 150%까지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후성 같은 차트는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변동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수익을 극대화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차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분명하게 이러한 등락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지금 무조건적으로 활용하셔야 될 게 변동성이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왔을 때 사냐잖아요, 주주님들.
주주님들, 제가 이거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주주님들, 제 일이 뭡니까? 제 일이 뭐냐면 기업, 수급, 차트, 호가, 공시들을 분석하는 건 당연하고요. 거시적인 경제 뉴스도 기본입니다. 증권사 리포트를 매일 읽어드리고 목표가를 체크해드림으로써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가져다 드리는 일. 이만큼 제가 여러분들의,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요, 제가 이렇게 후성의 차트에서 주주님들 혼자 하게 두는 게 아니라요, 원래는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다 보니까요, 주주님들이 얘 말이 맞나 안 맞나, 주남이 말이 맞나 안 맞나 꼭 이렇게 확인을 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미 주가는 오를 대로 올라가 있고 다른 사람들 10% 벌고 나올 때 혼자서 2%에 만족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2%여도 괜찮아요. 정말 최악의 경우는요, 제가 드리는 이 신호를 아예 보지를 못했다라는 주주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왜냐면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막 거짓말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제가 막 거짓말한 사람처럼 보일까봐도 있겠지만, 주주님들이 이 후성의 차트에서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인데 수익을 못 가져가시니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방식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요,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주주님들의 입속에 넣어 드릴 거예요. 어떻게 넣어 드릴 거냐? 바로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핸드폰이 있으시죠? 우리 주주님들 솔직히 문자는 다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번호를 하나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7254-9648의 번호로요, 주주님들이 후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래서 주주님들이 추가로 더 남겨주셔도 되는데 주주님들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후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후성 주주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좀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안내해 드릴게요. 영상 상단에 제가 번호를 띄워 두었습니다. 010-7254-9648의 번호로요, 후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래서 요즘 제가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요, 주주님들 벌써 10월이잖아요. 연말까지 세 달 채도 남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내 계좌가 아직도 마이너스라면, 그런데 내 계좌가 아직도 겨우 본전에만 미치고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돈을 벌겠다고 이렇게 주식을 하는 거고, 내가 은행이자보다는 조금 더 벌고 싶어서 이렇게 주식을 하는 건데 내 계좌가 아직도 마이너스야, 내 계좌가 아직도 본전이라면 주주님들이 용기를 갖고 저에게 문자를 주세요. 문자를 주시면요, 수익 정말 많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퍼주려고 하냐? 이렇게 진짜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재능기부. 주주님들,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요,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도움을 받고 또 주주님들이 도움을 받았으니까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또 이러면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세상을 꿈꾸는 이유는 요즘 세상이 얼마나 각박해요. 정말로. 우리 옛날만 보아도요, 옆집 밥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고 옆집이랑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어때요? 이웃집이든 뭐 길 가는 사람들에게 길만 물어봐도 미친놈 소리 듣기 바쁜 세상이 되었단 말이에요. 이만큼 혼자 살아가면 너무 힘든 세상에서 각박하게 혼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의 재능으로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 사실 후성을 오래전부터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지금 이 흐름이 주주님들이 얼마나 힘들어하실지 얼마나 불안해하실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상단에 제 전화번호까지 공개해 가면서 유튜브로 찍는 이유가 주주님들 도와드리려고, 정말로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주주님들이 오해하시는 게 금전적인 요구 있는 거 아니냐, 절대 없고 대가 뭐 바라는 거 아니냐, 대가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리딩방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주주님들이 오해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저에게 영상 상단의 번호로 010-7254-9648의 번호로 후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를 받는 이유는 주주님들 도와드리려고, 사실상 제가 후성 주주님들을 먼저 찾고 싶어도 뭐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용기를 갖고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요, 수익 진짜 많이 나실 겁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후성 내용을 정리하면서 주주님들 위해서 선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 선물 하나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1번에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들을 준비했습니다. 주력주 따라잡기, 급등주 문자받기, 텔레그램방 입장, 보유종목 진단처럼 주주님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것들을 들고 왔고, 마지막으로 급등주 검색기처럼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주주님들이 혼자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급등주 검색식까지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들을 선택하신 다음에요, 2번, 3번, 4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들을 사고 없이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성함, 연락처, 그리고 시청하신 종목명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밑에 하단에 제출을 눌러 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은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